두 번째 손님이자 올 상반기 실현당한 여자분들이 괜히 센 척하면서 이런 노래 많이 불렀어요. 요즘 나 alright, 너가 더 alright, 이별 따위 alright, 한땐. 네, 이 노래 불렀다고 하죠. 음원 신흥 강자 김예림.
안녕하세요. 2개월의 김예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우리 예림이 오랜만이에요.
네네네.
사실 우리 예림 양은 정오의 희망곡 2달 반 전에 나왔어요.
네. 그쵸. 이제 두 번째 나오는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네네네.
사실 그때만 해도 저와 이렇게 큰 친분이 없어서 굉장히 어색했거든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
알죠, 왜? 그, 입꼬리 밑에가 막, 이렇게 진동 막 바달바달바달 떨리면서, 예, 웃곤 했는데, 지금 많이 친해졌죠.
네네. 많이 친해졌죠. 사실 언니가 저희 동네에 살아요.
그럼요. 예.
그래가지고 이제 자주 뵙고, 또, 그니까요.
그럼. 예술이에요. 커피도 좀 먹고, 예, 차 회동 좀 갖고.
그쵸, 그쵸.
먼저 이효리 씨부터 전화를 한번 걸어볼게요.
오,
아, 근데.
저도 떨려요, 왠지.
이효리 씨 너무 좋아하죠?
네, 좋아해요.
아, 장난 아니에요. 예림 씨가 이 정도로 좋아해요 할 거면 부모님만큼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표현이 내재되어 있는 친구예요.
네.
스튜디오에 우리 스피커 외에도 우리 윤종신 씨의 애제자 이효리 씨를, 예, 김예림 씨 있어요.
네. 아, 예림이 있구나. 아, 예림아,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 <laughs> 또 예림이는 또 창순 오빠랑 또 같이
그렇죠.
네네네.
네, 작업 많이 해서 저도 옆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죠.
정말. 근데 예림 씨랑 약간 어색하시죠?
예림이랑 두 번인가 밖에 못 봤어요, 아직.
아, 예.
그래갖고, 예, 많이 친하진 못하죠.
아, 예림 씨를 한 15번 봐도 이 분위기가 있거든요. 어색한 분위기가 있는데.
약간 그런 분위기인 것 같긴 해요.
예, 예. 우리 예림 씨, 윤종신 씨한테 한마디 하시죠, 사실.
네네. 아, 네. 종신쌤, 앞으로도 <laughs> 열심히 할 거고, 또 이제 저도 많이 작사 많이 할게요. 같이 해요.
그래,
네.
아우,
야.
네.
정말.
평소에 그렇게 좀 얘기 좀 해.
네.
아니, 근데 예림 씨가 되게 내성적이잖아요.
예, 내성적이고 시크하고 그래요, 야이가.
아, 평소에도 그런가요?
예, 평소에도 말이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에요.
야, 예림 씨를 한 몇 번 정도 봐야 조금 더 친해질 수 있을까요?
예. 저도 지금 그렇게 친하진 않아요. 일단 내년쯤 돼봐야, 그래서,
아, 내년쯤 돼봐야 뭐가 있죠.
예, 올 연말에 제가, 연말에 좀 더 친해지려고요.
예. 연말에 진짜 오빠 동생 했으면 좋겠네요. 예.
예.
예림 씨를 한 5번 봤는데 아직도 저는 어색이 조금 있어요.
근데 이제 그게 약간 예림이 매력이에요, 약간.
매력이에요. 예.
예.
근데
근데 예림이한테 물어보면 예림이는 되게 편해졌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아니, <laughs> 내재돼 있는 감정이 있어요. 예림 씨 지금 기분 좋죠?
아, 기분 좋아요.
이 정도면 정말 기분 좋아서 미쳐 돌아가실 뻔하는 그런 목소리거든요. 아, 좋아요.
그러니까요. 아, 조금 이렇게 아는데 시간이 걸리는 스타일이에요.
그리고, 굉장히 매력이 있는 친구.